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가슴에 파라핀을 넣은 분들, 그런 분들 이 파라핀 제거 수술을 하는 거예요. 이 파라핀은 그 옛날에는 이제 유럽이나 이제 이런 쪽에서 어 이십 세기 초반에 어 가슴 확대용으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가슴 필러의 역사가 정말 백 년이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슴 필러가 뭔가 새로 나왔다고 그러면 저는 사실 잘 안 믿어요. 백 년 동안 실패했는데 과연 성공할까? 그래서 저희는 가슴 필러를 아직은 되게 좀 조심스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가 새로 나와도, 또는 뭐 물론 뭐 히알루론산 필러가 요새 쓰이고 있지만 그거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 가슴에 쓰인 역사가 짧기 때문에 저는 안 하고 이제 그냥 계속 기다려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가슴에 파라핀을 넣은 게, 음, 그전에도 뭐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가슴에 파라핀을 어, 콜라겐이라는 이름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얼굴에 이 콜라겐 넣었어요. 뭐 근데 야매죠. 왜냐면은 어, 요즘 시대에 저런 파라핀을 가슴이나 얼굴에 넣으면 그 시술자가 구속이 돼요. 그, 그만큼 범죄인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근데 이제 칠십 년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병원에서 넣었어요. <laughs> 정말 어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병원에서 한다고 그거를 다 믿기가 좀 그렇다고 해야 되나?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겁이 많잖아요. 그래서 되게 뭘 하든 되게 조심해요. 뭔가가 새로 나왔다 그러면 되게 조심하고, 그게 십 년 이상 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 년 이상 쓰이는 것도 이게 과연 맞을까 항상 조심하죠. 근데 어쨌든 가슴 파라핀이 문제가 되는 건 평생 죽을 때까지 가슴 파라핀이 아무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를 일으키시는 분이 또 있어요. 그 사람마다 꼭 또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이, 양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고, 그리고 개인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지금 같은 경우 설명드릴 분은 가슴에 생긴, 가슴에 넣은 파라핀 때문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유방이 쪼그라들고서 변형이 돼버리는 그런 분들이에요. 유방이 찌그러져서 오세요, 막. 그리고 어떤 경우는 피부가 찢어져가지고, 어, 피부를 녹여버려가지고 파라핀이 피부를 줄줄줄 나오고 새어나오고. 그러니까 가슴 파라핀은 제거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선제적으로 제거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기존의 수술 방법은 유방을 다 잘라내는 게, 잘라내는 게 이제 기존의 수술법이었어요. 유방을 다 잘라내고 그냥 임플란트 넣고. 근데 제가 뭐 가슴 파라핀 수술을 그래도 좀 해보니까, 음, 좀 많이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뭉쳐진 부분들이 있어요. 예, 예. 파라핀이 들어갔는데 뭉쳐진 부분들. 그러니까 엠알아이 찍어가지고 엠알아이 상에서 뭉쳐진 부분들을 미리 파악을 하고서 거기로 들어가요. 그럼 실제로 거기가 되게 단단해요. 어, 그럼 진짜 엠알아이가 정말 잘 맞춰요. 엠알아이에 딱 있던 그 부위가 딱 딱딱한 조직들이 있어요. 이게 그 메첸바움이라고 이제 벌려서, 원래는 가위인데 가위를 자르지 않고 이제 벌려서 쓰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dissection을 해요. 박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두꺼운, 이 단단한 조직이, 파라핀이 뭉쳐있는 조직은 박리가 안 돼요. 그 주변 정상 조직하고 싹 박리를 하죠. 정상 조직하고 딱 분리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만 싹 제거를 하죠. 그래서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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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정상 조직을 최대한 보-, 보존하는 거예요. 파라핀은 나머지 약간 이 남아있는 그런 조금 짜잘한 그런 것들은 제거가 안 돼요. 그걸까지 제거를 하려고 그러면 유방이 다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양을 줄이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양을 줄이면은 별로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양이 많으면 항상 문제가 돼요. 우리가 미세먼지가 이렇게 모여 있다 그러면은 이거를 마시면 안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미세먼지가 여기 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냥 뭐 양이 적으니까 흩어져 있으니까 그냥, 그냥 숨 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항상 모여 있으면 이게 독성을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빨개졌죠. 염증이 생겨가지고 이제 오신 거고, 뭐 모자이크를 했지만요. 그 다음에 초음파도 좀 도움이 돼요. 어디까지 번져 있나 이제 이런 것들을 봅니다. 초음파를 봐서 양은 몰라요. 어, 분포만 봅니다. 초음파로는 분포만 보고 엠알아이를 찍어가지고 그 양을 보는 거죠. 어느 정도 양이 있고 덩어리 져 있는가 이제 그걸 보는 거예요. 그 모자이크 했지만 이 부분은 이제 모자이크 안 했는데, 어쨌든 수술할 때 가슴 파라핀이 알갱이들이 그 다 처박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저채로 제거하는 거죠. 저거 채로, 저거 채로 제거해서 주변 조직하고 싹 벌려져요. 피도 안 나잖아요. 피도 없어요. 피가 안 나요. 네. 다 이 저거 죽은 조직들, 조직, 죽은 조직들이라서 피가 안 나요. 정상 조직으로 들어가면 그때 피가 나죠. 그러니까 정상 조직하고 싹 분리해서 벗겨야 되네요. 네, 벗겨내는 거죠. 싹 발, 발라내는 거예요. 아주. 저런 부분도 있고, 어떤 것들은 이제 수술 기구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수술 기구를 넣어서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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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둑 이렇게 뜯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하나씩 제거를 파라핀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뭉쳐져 있는 거죠. 예, 파라핀이 뭉쳐져 있어가지고 동글동글 하잖아요. 이게 동글동글한 거지. 파라핀이 어떤 종양처럼 있다고 해서 paraffinoma라고 그래요. 어, 뭐 이노마 저노마, 저노마 할 때 그 노마가 아니라 무슨 종양 같은 거를 무슨 oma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파라핀에 oma 붙여가지고 paraffinoma라고 불러요. 네, 그런 것처럼 이제 paraffinoma들이 막 점점 이제 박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분리가 잘 안 돼요. 이제 너무 딱딱, 딱딱하기 때문에 그냥 정상 조직하고만 같이 분리를 시키는 거지, 저 자체는 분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건 덩어리채로 그냥 떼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구독과 조사, 좋아요 한번 자기 전에 한번 누르고, 누르고 주무세요.